안녕하세요, 장셈입니다. 오늘은 연금소득에 대해서 좀 설명드릴게요. 연금소득을 받으실 때 세금을 좀 일정 부분 떼고 받으시거든요. 근데 그 내가 미리 떼인 그 세금을 환급받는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드릴까 해요. 우선 연금소득은요, 우선 좀 기본적으로 아셔야 될 게 있는데 세 가지로 분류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공적연금이 있고 퇴직연금이 있고 그 다음에 개인연금이 있습니다. 공적연금은 다들 아시겠지만 국민연금이나 사학연금, 공무원, 군인연금 이런 것들을 공적연금이라고 하고요. 퇴직연금은 확정급여형, 확정기여형, 그러니까 디비형, 디씨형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우리가 회사를 다닐 때 회사는 나한테 나중에 퇴직금을 줘야 되잖아요. 근데 그 퇴직금을 한 번에 주기가 부담스러우니까 매월 일정 금액을 회사가 회사 외부에, 그러니까 금융기관 같은데 저축을 해놓습니다. 그리고 그 저축한 돈으로 나중에 퇴사, 퇴사할 때 퇴직금으로 지급을 하게 되는데요. 내가 그 퇴직, 퇴직금을 한 번에 받지 않고 연금으로 여러 회에 걸쳐서 나눠 받을 수 있거든요. 그랬을 때는 퇴직연금입니다. 그게 바로 퇴직연금이고요. 세 번째 개인연금은 연말정산을 하거나 아니면 사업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오월달 종소세 신고하실 때 사백만 원 한도 내에서 세액공제형 연금저축을 가입하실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세액공제 십삼 점 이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 세액공제가 되고, 또 아이알피 계좌를 터가지고 삼백만 원까지 두 개 합해서 칠백만 원까지 될 수 있는데요. 물론 오십 세 이상이신 분들은 천만 원까지 되죠. 그거는 이제 뭐 논외로 하고, 어찌됐든 이런 식으로 개인연금, 스스로 알아서 이제 저축하는 연금, 이렇게 있는데, 우선 사적연금 같은 경우는요, 여기 소득세법 제십사 조 삼 항이에요. 여기 보시면은 연금소득의 합계액이 연간 천이백만 원 이하인 경우는 분리과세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분리과세를 선택할 수 있다는 말은요, 다시 말하면은 분리과세를 해도 되고 종합과세를 해도 된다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분리과세를 해야 한다, 해야 한다가 아니라 할 수 있다잖아요. 그럼 어, 내가 만약에 분리과세 하지 않는 게 더 유리하다라고 하면은 굳이 분리과세를 할 필요가 없겠죠. 근데 우리가 가만히 있잖아요. 아무것도 안 하고. 그럼 분리과세로 종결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혜택을 볼 수 있는 사람이다 라고 하면은 비록 국가가 분리과세로 종결시키려고 하겠지만 내가 스스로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셔야 된다. 그럼 그 절차를 한번 볼게요. 우선 내가 연금, 그러니까 원천징수에 대해서 좀 설명드릴게요. 우리가 월급을 받을 때도 일정 세금을 떼고 받잖아요. 떼고 받는데 이제 그러고 이제 왜냐면 내가 나중에 세금을 안 낼 것 같으니까 회사 네가 월급 주기 전에 세금 떼고 미리 납부 좀 해. 그러고 나중에 정산이라는 걸 좀 거치자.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연금도 마찬가지예요. 연금을 계속 받으면은 나중에 다 받은 다음에 나중에 세금을 내려면 돈이 없다고 그러겠죠. 그렇기 때문에 연금 소득의 지급자가 연금 소득을 지급하기 전에 일정 금액을 떼고 연금을 지급합니다. 예를 들어서 칠십만 원, 아니, 칠십 세 미만이면요 오 퍼센트고요. 팔십 세면 사 퍼센트, 팔십 세를 넘으면 이상이면은 삼 퍼센트의 원천징수를 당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백만 원이다 라고 하면은 내가 칠십 세 미만이면은요 구십오만 원을 받을 테고요. 칠십 세에서 팔십 세 사이에 들어온다 라고 하면은 구십육만 원을 받으실 거고요. 팔십 세 이상이면은 구십칠 퍼센트, 아니, 그 구십칠 퍼센트를 받으실 테니까 구십칠만 원을 받으시겠죠? 그리고 만약에 내가 그 받는 연금이 종신형 연금이다 라고 하면은 무조건 사 퍼센트 일괄적으로 공제를 하고, 에, 나의 연금소득이 입금이 됩니다. 그러면은 만약에 내가 백만 원을 매달 받는다라고 할게요. 그럼 백만 원 곱하기 오 퍼센트는 오만 원 원천 징수 당할 테고, 연간으로 치면은 육십만 원이 되겠죠. 어떻게 보면 지방소득세까지 하면 육십육만 원을 떼고 나의 연금소득이 지급될 거예요. 그럼 천이백만 원이면 육십만 원을 뺀다라고 하면 천백사십만 원이 내가 일 년 동안 받는 연금액이 될 겁니다. 예, 근데 이거를 내가 만약에 종합소득세를 신고한다고 해볼게요. 우선 그러면 연금소득은 천이백이겠죠? 그리고 연금소득 공제라는 걸 해줍니다. 우리가 근로자도 근로소득 공제라는 게 있듯이 연금을 받으시는 분들도 연금소득 공제라는 게 있어요. 보시면은 연금소득 공제는요, 삼백오십만 원까지는 전액이고요. 만약에 칠백만 원까지, 칠백만 원까지다 라고 했을 땐 삼백만 원은, 삼백오십만 원은 전액 공제를 해주고, 이제 그 초과분에 대해서 사십 퍼센트. 그 다음에 칠백에서 천사백이면 사백구십만 원 더하기 초과분의 이십 퍼센트. 그 다음에 천사백만 원을 초과하면 육백삼십만 원 더하기 초과분의 십 퍼센트를 공제를 해줍니다. 다만 이게 무한정 늘어날 수 없으니까 한도는 연간 구백만 원으로 제한을 두고 있고요. 그럼 예를 들어 이 케이스를 볼게요. 천이백만 원이면은 아까 사백구십만 원 더하기 초과분 오백만 원에 이십 퍼센트인 오백구십만 원의 연금소득 공제를 받으실 거예요. 그러면은 나의 연금소득 금액은 육, 육백십만 원이 되는 거고요. 소득공제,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내가 있고 이제 배우자가 있다라고 칠게요. 그럼 이제 부양가족 공제, 연말정산할 때 한 사람당 백오십만 원씩 인적공제 되잖아요. 예, 그런 것처럼 본인과 배우자 백오십만 원씩 해서 삼백만 원만큼 예, 소득공제가 될 겁니다. 육백십만 원에서 삼백만 원을 빼면, 제가 이거 급하게 적느라 안 적었는데, 예, 과세 표준이 삼백십만 원이 됩니다. 그럼 산출세액은요, 우리가 육, 육 퍼센트에서 사십오 퍼센트잖아요. 예, 근데 천이백만 원 밑은 육 퍼센트니까 삼백십만 원에 육 퍼센트를 곱해보시면 산출세액은 십팔만 원이 되고요. 그 다음에 표준세액 공제라는 게 있어요. 표준세액 공제. 이거는 그냥 누구나 해주는 거예요. 특별공제가 없으면 표준세액 공제를 하는 건데, 표준세액 공제는 일괄적으로 칠만 원이다. 따라서 나의, 내가 일 년 동안 내야 되는 세금은 십일만 육천 원이 됩니다. 근데 내가 아까 원천징수를 얼마를 당했어요? 육십만 원을 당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실제로 천이백만 원만 연금소득을 받는 사람은 십일만 육천 원만 내야 됨에도 불구하고 내가 미리 뜯긴 게 육십만 원이니 사십팔만 사천 원을 빨리 나한테 돌려줘라. 삼십 일 이내로. 이렇게 종합소득세를 신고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지방소득세까지 포함되어 있거든요. 지방소득세는 소득세의 십 퍼센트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십팔만 사천 원에 백십 퍼센트를 해보시면 나의 통장에 입금되는 환급세액은 오십삼만 이천사백 원입니다. 그러니까 사십팔만 사천 원은 유월 달에 환급이 될 거고요. 칠월 달에 나머지 사만 팔천사백 원이 환급이 될 거다.
시청 또는 구, 구청에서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이 연금소득은 언제 신청하시는, 그러니까 환급세액은 언제 신청하시는 거냐면요. 오월 일일부터 매년 오월 일일부터 오월 삼십일일까지 신청을 하시는 거고요. 환급 기간은 소득세는 삼십 일 이내고요. 지방소득세는 그 다음 달에 삼십 일 이내입니다. 그리고 세법 개정으로 인해서 내가 만약에, 음, 과거에 이렇게 했는데 아, 내가 받지 못했네 라고 생각하시면은 그것도 경정청구가 가능하시니까요. 경정청구를 하시면 이자까지 돌려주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과거에 내가 놓치신 부분도, 그러니까 놓치신 부분이 있으시면 예, 그 부분도 경정청구라는 거를 통해서 예, 환급을 지금에서라도 받으시기를 예, 추천드립니다. 예, 오늘은 연금소득, 그러니까 사적연금소득만 연간 천이백만 원 이하인 금액으로 예, 살아가시는 분들에 대해서 예, 세금을 환급받으실 수 있는 방법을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 오늘 내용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